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안녕하세요. 주식종목 추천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관심 뉴스, 그리고 관련주, 그리고 전날에 있었던 테마 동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금일 테마 정보에 나와 있는 다양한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오늘 주요 관심 뉴스에는 어, 다양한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어, 첫 번째 로지시스 같은 경우에 이날 주가가 상한가로 올라갔습니다. 아, 디지털 화폐 관련주가 있는데 부각돼서인데요. 어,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가 금융통화위원회 아, 통화정책 방향 결정회의 직후 어, 간담회에서 디지털 화폐 CBDC의 발행을 위한 준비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고, 기술적으로 문제 못지않게 제도적 기반을 빈틈없이 다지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이제 밝히면서 이날 디지털 화폐 관련주가 부각되면서 로지시스 관련주가 이날 주가가 상한가로 올라갔습니다. 이에 따라 금융자동화기 전문업체인 로지시스가 이날 이제 디지털 화폐 관련주로 상한가로 올라갔고, 어, 한국은행이 이제 삼월 말까지 외부 컨설팅을 거쳐 어, 디지털 화폐 CBDC 파일럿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어, 한국전자홀딩스 같은 경우는 이날 이제 어, 상한가로 올라갔다가 이제 다소 떨어진 모습인데요. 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쿠팡 물류센터 협력사로 이날 관련주가 부각돼서 어, 강세를 보였습니다. 어, 이전에도 영상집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제 쿠팡이 어, 대규모 물류센터를 짓기 위해 삼백삼십만 제곱미터 약 백만 평 규모의 물류 부지를 어, 확보할 계획으로 전해지면서 어, 쿠팡 관련주인 한국전자홀딩스가 이날 주가가 강세로 올라갔습니다. 아무래도 쿠팡의 물류센터 공사업체로 알려지면서 이날 관련주로 부각되면서 한국전자홀딩스가 이날 강세를 보였습니다. 유유제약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무상증자를 진행한다고 밝히면서 이제 주가가 강세를 보였는데요.
어, 유유제약이 어, 주주 가치 제고를 위해 보통주 한 주당 신주 한 주를 배정하는 백 퍼센트 어, 무상증자를 진행했다고 이제 밝혔습니다. 어, 신규 발행은, 어, 신규 발행 주식은 보통주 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칠백사십오만 팔천육백구십팔 주와 우선주 백이십구만 사천구백사십오 주로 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증자 이후 어, 유유제약이 총 발행하는 주식수는 어, 천팔백팔만 육천사백삼십오 주가 되며 신주 배정 기준일이 오는 삼월 삼십일일, 신주 상장 예정일은 사월 이십일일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극동유화 같은 경우는 이제 윤석열 관련주로 이날 주가가 떴는데요. 아무래도, 어, 어, 이날 그 공시된 주주총회 소집 결의 때문에 이제 주가가 올라갔다는 소식이 많았습니다. 아, 극동유화 같은 경우가 이날 이제 상한가로 올-, 올라섰죠. 어, 상한가로 올라섰는데 상승된 이유가 어, 다양하게 있지만 이 중에서 가장 유력한 것은 지난 십오일에 공시된 주주총회 소집 결의 때문에 이날 관심이 쏠렸는데 그 이유가 아, 이번 사외이사 신규 선임으로 조성준 사외이사를 선임하게 되는데 이 신규 선임으로 확정된 그 조성준 사외이사가 아, 소위 윤석열 오른팔로 통할 정도로 최측근이라는 이제 평가를 받았던 인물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이제 사외이사 선임권으로 해서 이날 이제 급등한 것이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조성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육 년 론스타의 이제 외환은행 헐값 매각 사건 수사 때 윤 총장과 인연이 이제 시작된 것으로 보이며 다시 국면에 있어, 어, 윤석열 사단으로 이제 편입된 바가 있다 보니, 어, 사외이사 신규 선임으로 이제 지정된 조성준 사외이사가 윤석열 오른팔로 통할 어떤 최측근이라는 평가가, 아, 보이면서 이날 극동유화 주가가 상한가로 올라갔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이날, 어, 강세를 보였는데, 어, 월 충전액이 백 퍼센트 돌파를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어, 핀테크 전문 기업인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이월 충전액이 백억을 어, 돌파했다고 이제, 아, 십육일 금요일 밝혔는데요. 머니트리 같은 경우는 이제 포인트, 상품권, 쿠폰 등을 어플리케이션 내에서 캐시로 교환해 현금처럼 사용하는 이제 종합생활 금융 플랫폼인데, 최근 제로페이 사용자 및 지역화폐, 뭐 지역사랑 상품권 등 판매량이 급증하면서 머니트리도 이제 월 충전액이 이제 함께 늘어났고, 지난달 충전액이 백억 원인데 이제 전년 동기 대비 육백육십구 퍼센트가 늘어난 금액이고, 전년도 연간 충전액의 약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월 충전액이 백억 정도를 이제 돌파했다는 어떤 그런 내용을 전하면서 갤럭시 머니트리 주가가 이날 강세로 돌아선 걸로 보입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여러 가지 관련주들에 대한 뉴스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브리핑 형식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전날에 있었던 테마 동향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어, 아주 아이비투자가 연일제 상장 기대감이랑 크래프톤 관련된 아이피오 준비 소식 때문에 상한가로 어저께 올라섰고, 대성창투도 이날 이제 강세를 보였습니다만은 이제 크래프톤 관련주로 지분이 있다 보니 크래프톤 아이피오 기대감에 상한가로 올라섰습니다. 희토류 관련주가 어저께 많이 부각이 됐었는데 그 중에 동국 알엔에스가 희토류 이슈에 상한가로 올라섰고, 그 밖에 유니온이 이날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케이씨피도 이제 마켓관리 관련주가 마켓관리 미증시 상장 추진 기대감에 이틀 연속으로 이제 상한가에 올라섰던 이제 땅 내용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테마 동향에는 알기 쉽게 그날 있었던 상한가랑 특징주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서 사이트 내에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내용들을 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도 좋은 소식과 정보를 통해 여러가지 다양한 주식 정보에 대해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